아, 디제이 통키.
설치해야
지역 기여도를.
아, 그러면 뺄까요?
링딩동, 아 링딩동.
우리 마을.
텐션 텐션 텐션. 찐찐찐.
숙자 신랑 이번에 과장 승진을 했대. 이제 꼴란 주무관이잖아. 언제 승진할 거냐고.
뭐하네 진짜. 너무 너무하네.
다 끝내기는 뭔가 어색해서 아쉬워서.
아 그래, 찐찐찐 해라, 해봐라.
뭐 있어요?
아니, 없어, 해봐.
찐찐찐찐찐이야. 찐찐찐이야.
네. 아니 그냥 바로 출게요 그냥.
여기서 끝? 아니죠. 노경자 감소를 위한 대구의 두 번
대구시 보이는 라디오 데보라의 디제이 통키. <laughs> 죄송합니다. 반장 안 돼요. 수돗물이
설치해야 한다고 봅니다. 에어컨은 설치해야 된다고 봅니다. 출연료 더블로.
벌써 며칠째 여기만 태우는 게.
오늘 아 오늘 주제가 너무 좋던데요?
반장, 길을 가다 보면 전동 킥보드 타는 거 많이 보시죠?
네, 편집 좀 해가지고 지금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뭐 이렇게 이렇게 막 볼로 썩고. 네, 알겠습니다.
여기로 오면 위로 위로 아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지 말까 그냥 이거.
긍정적인 효과를 준답니다. 아, 이거 아닌데. 쓰지 마있어. 안 맞겠다.
안녕하세요. 데보라에 출연 중인 디제이 통키 대구시청 김병채 주무관.
저는 반장 최선아 리포터입니다.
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알찬 정보를 알려드렸던 대박찬!
지난 일 년 동안 컬러풀 대구티비를 통해 많은 정보 얻으셨나요?
저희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
이천이십일 년에도 모두 건강하시고요. 각 가정에서 원하시는 일들 모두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앞으로도 대구시청은 유튜브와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다양하고 알찬 정보를 알려드릴 테니까요.
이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금표씨, 여기 구독 버튼은 빨간색이면 안 되는 거 알죠?
예. 아, 그럼요.
구독 중일 땐 반드시 회색, 회색이라는 거 기억해야겠죠?
컬러풀 대구티비를 시청하고 있는 여러분 모두 모두
행복하고 즐거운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
대구 시민 여러분 감사하고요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